안녕하세요. 영필라테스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이번 연휴가 굉장히 길어서 연휴 동안 여행 다녀오신 분들도 많고 혹은 장시간 이동을 하셨거나 일하느라고 오래 서 계셨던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오늘은 한 자세로 오래 있거나 많이 움직였을 때 긴장되고 타이트해지기 쉬운 근막을 풀어주는 동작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필라테스 소도구 중에서 이 폼 롤러라는 어, 이 소도구를 이용해서 근막을 한번 풀어주도록 할 건데요. 먼저 근막을 풀어줄 때 우리 상하체로 나눠서 들어갈 거예요. 자, 상체부터 들어가실 건데 가장 뭉치기 쉬운 목, 어깨, 등 순서로 살짝 풀어주도록 할게요. 롤러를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우리는 목베개를 베듯이 먼저 목 아래 롤러를 내려놓고 뒤통수를 바닥으로 눌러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지그시 꾹 눌러주실 거예요. 자, 여기에서 고개를 좌우로 움직여주시면은 내 뭉쳐있는 목 뒤쪽 근육이 시원하게 풀리는 느낌 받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충분히 풀 수 있는 만큼 풀어주실 거예요. 자, 그 다음 어깨 쪽으로 넘어가실 건데 어깨 중에서도 우리는 전거근이라는 근육을 조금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얘는 풀기가 조금 어려워요. 정확한 위치는 겨드랑이 뒤쪽 요 부분인데 먼저 상체를 살짝 사십오 도 정도 한쪽으로 틀어주실 거고요. 내가 롤링하고자 하는 부위를 정확하게 롤러 위에 올려두실 거예요. 올려두신 다음 가볍게 자, 손 팔꿈치 접어주실 거고요. 뒤쪽에 있는 발 무릎을 세워 접어주시고요. 그대로 엉덩이를 들어서 앞뒤로 가볍게 움직여주실 거예요. 특히나 이 전거근 마사지는 처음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아플 수 있어요. 많이 아프시면은 그 자리에 그냥 멈춰서 삼 초 정도 가만히 계셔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충분히 움직여주신 다음 반대쪽도 동일하게 들어가실 거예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사십오 도 정도 뒤로 틀어 누워주신 다음 자, 팔꿈치 접어주시고 가볍게 엉덩이 들어서 앞뒤로 롤링 들어갑니다. 자, 멈춰서 엉덩이 내려놓고 자, 지금은 제가 속도가 조금 빨라요. 집에서 하실 때는 충분히 내가 시원하다 느껴질 정도까지 풀어주시면 됩니다. 상체의 마지막으로 우리 굽어지기 쉬운 등 근막을 조금 풀어주실 건데요. 자, 흉추 칠 번이에요. 위치는 내 브래지어끈이 지나가는 자리에 롤러를 내려놓으시고 상체를 살짝 말아 올릴 거예요. 양손 귀 옆으로 가져오시고 힙 살짝 들어 올릴 거예요. 자, 그대로 자, 무릎을 폈다 접었다 하시면서 앞뒤로 시원하게 등 전체를 롤링해 주시면 됩니다.
자, 멈춰서 엉덩이 내려놓으실 거예요. 이번엔 상체에 이어서 하체 근막 스트레칭에 들어가실 건데요. 하체도 마찬가지로 둔근과 허벅지 쪽을 조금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먼저 뭉쳐있는 엉덩이 근육부터 조금 풀어보실 건데 우리는 무릎을 세우고 등을 바닥에 대고 누우실 거예요. 자, 이때 롤러를 당겨 오셔서 내 엉덩이 꼬리뼈 아래 살짝 내려놔 주시고 롤러 도망가지 않게 양손으로 가볍게 잡아주실 겁니다. 여기에서 한 발 한 발 테이블탑으로 들어 올리시고요. 그대로 무릎을 좌우로 움직여 주시면서 우리 둔근을 시원하게 풀어보실 거예요. 자, 충분히 롤링 하신 다음 멈춰서 항상 한 발씩 발 먼저 바닥으로 내려놓으시고 조심히 롤러를 꺼내주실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우리 하체 앞쪽과 그리고 옆쪽 사이드 허벅지를 한번 롤링 해보도록 하실 건데요. 먼저 롤러를 내 무릎 앞에 내려놓으실 거고, 자, 양 팔꿈치를 바닥에 내려놓으실 거예요. 그대로 허벅지 앞쪽을 롤러 위에 올려놓으실 겁니다. 자, 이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허벅지 앞쪽 대퇴직근의 자극이 많이 오실 거고요. 여기에서 몸을 앞뒤로 왔다 갔다 움직여주시면서 대퇴직근 전체를 근막을 시원하게 풀어주도록 하실 거예요. 자, 동일하게 조금 아플 수 있어요. 많이 아프시면 굉장히 통증이 있는 부위에서 잠시 멈춰서 삼 초 정도 머물러 주셔도 괜찮습니다. 충분히 롤링 하셨으면 이제 외측 광근, 허벅지의 사이드 부분을 롤링을 해보실 건데요. 자, 그대로 몸을 돌려서 허벅지 바깥쪽 롤러 위에 올려놓으실 거예요. 자, 이 동작은 조금 많이 아플 수 있어요. 많이 아프신 경우 위쪽에 있는 발을 세워서 체중을 살짝 줄여주셔도 괜찮고요. 여유가 되시는 분은 두 발을 모두 뻗어서 그대로 허벅지 위, 허벅지 아래 롤러를 내려놓으시고 앞뒤로 움직이시면서 시원하게 롤링 해주시면 되세요. 자, 마찬가지로 어깨에 힘 들어가지 않도록 상체 무너지지 않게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한쪽만 하지 않고 충분히 롤링 하신 다음 뒤돌아서 반대쪽 허벅지 바깥쪽 외측 광근도 시원하게 풀어주셔야 돼요. 자, 멈춰서 다시 허벅지 앞쪽으로 돌아오신 다음 스리륵 롤러에서 미끄러지시면 됩니다. 이번 연휴가 굉장히 길어서 다시 일상으로 복귀하셨을 때 컨디션이 저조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거예요. 이럴 때는 대단한 운동보다는 가볍게 뭉친 곳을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무기력함이나 몸의 찌뿌둥함을 많이 해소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저희가 가볍게 몸을 풀어주었어요. 다음 시간부터는 풀어준 근육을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영필라테스였습니다.